어, 일단 뭐 바로 보이네요. 로스트아크의 갓 기자님이신 네, 유준수 기자님도 정리를 주셨는데 일단은 바로 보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글은 십이월 십삼일 오후 두 시 삼십팔 분쯤에 이제 글이 올라왔었는데, 자, 내용으로는 이제 로스트아크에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카드팩 다들 아시죠? 그 카드팩을 개봉을 할 때 이제 보통의 확률이라고는 볼 수 없을 정도로 특정 카드만 획득되는 버그가 있다는 소식이 오늘 또 급하게 전달이 됐는데요. 그래서 해당 버그가 제보된 영상에서는 영웅 카드팩을 열 장을 개봉을 했는데 오직 사이카 다섯 개, 피오르긴 다섯 개 이것만 계속 나오는 그런 현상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정도면 그럴 수 있는데 반복해서 열 장씩도 개봉을 했으나 <laughs> 이제 어? 계속 나온 거지. 그래서 사실 이게 영웅 카드팩에서 종류가 이제 현재 칠십세 종류인 것을 감안을 하면 단순하게 운으로 일어났다고 하기에는 좀 현실적으로 보기 어렵다, 그런 반응들이 많았고, 이 어떤 사이카와 <laughs> 피오르긴이 뭐 한 장, 두 장, 세 장 그런 것도 아니고 일정하게 다섯 장, 다섯 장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것도 조금 이상한 상황으로 보인다는 그런 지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해당 버그를 본인도 겪었다고 주장을 하는 모험가도 있었는데, 이제 해당 모험가는 지난 구월쯤 영웅 카드팩은 또 아니고 이번에는 희귀 카드팩을 백 개가량 개봉을 했으나 다른 카드는 나오지 않고 이제 자히어와 발기파도 네리아 카드만 나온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해요. 물론 이제 해당 현상이 실제로 일어난 버그가 맞는지에 대해서는 어 아직은 불명하긴 합니다. 이게 버그가 발생하는 조건이 밝혀지지 않은 데다가 그 다음에 이제 해당의 영상과 그 다음에 스크린샷의 신뢰도가 뭐 백 퍼센트라는 보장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버그가 맞다고 한다면 지금 카드팩 아이템은 확률형 아이템 자율 규제에 표기되는 현금형 상품인 만큼 그 파장이 상당히 클 것으로 보인다라는 그런 이제 기자분의 글로 보시면 되는데요. 원본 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사이카 피오르긴 다섯 개 지금 보이죠? 아니 벌써 지금 이 시점에서 저 구십구, 구십구 보이죠? 이분의 인벤토리에 이미 사이카랑 피오르긴이 백 장씩 있어 지금. 사이카 지금 구십구 장, 옆에도 피오르긴 구십구 장. 네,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오 뭐야 이거 이상하다. 오씨 또 사이카 피오르긴. 그러니까 이 영상이 주작이라고 보기는 나도 좀 주작 같진 않고, 그럼 이걸 버그성이라고 나도 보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거든? 오 진짜 뭐 이게 보니까 영웅 카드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희귀 카드도 지금 제보가 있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진짜 많이 혹시나 뭐 전설 카드 깠는데 광기 쿠크 다섯 장, 진저 웨일 다섯 장 이제 이렇게라도 봐봐봐. 지금 심지어 어 뭐야 이거 이상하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마지막 마흔 개의 영웅 카드 팩은 이제 나누기까지 해봐. 이분이 나누기도 했는데 어 이러니까 풀려. 버그의 그런 트리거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분리를 한순간 이렇게 원, 이 정상적으로 나오긴 했거든요. 그렇다면 왼쪽에 걸 다시 열어보면 정렬 잠금이 트리거가 아닐까요? 정렬 잠금. 해당 영상을 보면 잠궈 놓으시긴 했네. 그럼 똑같이 한번 재현을 해볼까요? 근데 아마 이게 이렇게 흔히 보이진 않을 거예요. 야, 설마 나도 이거 했는데 다섯 개 다섯 개 나오겠어? 어, 그치. 처음에 이렇게 나오고. 근데 이게 어쨌든 저 뒤로 아직 그 다른 분들도 막 저런 경험을 했다 그렇게 지금 그런 게 보이진 않아가지고. 아니면 니나브 서버가 <laughs> 문제인가? 저는 일단 버-, 니나 부산은 뭐야. 어, 뭐 당연히 당연히 정상적으로 나오는 게 맞긴 해. 저도 버그 저도 당했었는데. 어, 그래 그래 그래. 구월달에 이게 아까 그 준수 기자님 글에 나와셨던 자히아랑 갈기파도 한 구만 나오는, 네, 이래서 이제 두 개가 서른여덟 개씩 있는, 이게 약간 거의 뭐 한 몇만 명 중에 한 명 걸릴 <laughs> 확률인가? 이 버그가? 로아온이 기대되는 이유. 현재 재인속 상황. 디렉터님 카드팩 버그가 있다는데요. <laughs> 알아. 아니 근데 검토하고 있을 것 같아. 무조건 이런 거는 바로 원래 로아가 그래도 피드백 같은 건 빨라가지고. 운영진도 재현 못한 거 아님. <laughs> 자, 자, 지금 빨리, 어, 다들 버그 확인해봐. 디렉터님, 플래치를 밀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그게 무슨 소리야. 막내 미는 중. 근데 이거는 그치, 이거는 재현이 힘들어. 어쨌든 이게 이 버그를 재현을 해야지 막 우리도 아 이게 진짜 이런 트리거가 발생돼서 이 조건이 충족이 되면 이상한 버그가 생기는구나 라고 할 텐데, 근데 이 지금 내가 볼 때 니나브 서버의 이 애옹님이랑 그 다음에 아까 그 갈기파도 드신, 제가 볼 때 두 사람밖에 안 보여가지고 그건 아마 스마일게이트도 많이 답답할 것 같아요. 어, 이 원인을 모르니까 어떻게 <laughs> 버그가 나오는지. 아마 공지로 그냥 버그라고 인정을 하고 이분께는 버그로 먹은 거는 이거는 그냥 카드 경험치 하시라고 그냥 뭐 이걸로 나온 피오르긴과 사이카 사백 장은 그냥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추가로 영웅 카드팩을 사백 개를 한 번 더 줄 것 같아. 어, 제가 볼 때는. 아니면 뭐 다른 걸로 보상을 해주던가. 아, 다른 사람들은 왜 안 주냐고요? 야, 어쨌든 이게 지금 불타오른 거는 제가 볼 땐 이게 지금 불거지는 거는 이런 지금 가면 무도회처럼 가면을 쓰고 혹시나 뭐 우리한테도 콩고물이 떨어지지 않을까. 나는 근데 뭐 이, 이 사람들이 피해를 봤으면 주는 게 맞는데 내가 피해를 안 입었어. 뭐 안 줘도 뭐, 뭐 안 주면 어때? 우리가 피해를 입은 건 아닌데. 만약에 이게 뭐 카멘급이었다? 그러면 또 얘기가 다르긴 해요. 전설 카드팩에서 진짜 카멘 다섯 개 뭐 그런 거였으면은 이제 우리도 상대적 박탈감이 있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사이카 피오르긴 나오는 거 난 뭐 굳이 박탈감 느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어 불쌍하다. 카드팩 관련 내용 정리. 일단은 영웅 카드팩을 사백삼십 장을 깠는데 사이카와 피오르긴이 각각 이백 장씩 나온 현상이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그리고 이와 같은 현상을 겪은 사람이 이분을 포함해서 네리아 카드 나오신 분이 있어요. 네리아 카드 서른여덟 장씩 나온 분이 있는데, 그래서 일단은 현재까지 밝혀진 거론 두 분밖에 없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은 상황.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 그래서 이제 어쨌든 중요한 내용은 이게 확률 조작이냐 아니면은 버그냐, 이게 관건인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확실한 건 내가 볼 땐 매땡땡처럼 어? 같은 거 아니냐, 이거는 제가 볼 때 억까라고 봐요. 우리는 적어도 이렇게 말하지 말자. 그러면 버그면 어떡하죠? 그러면 이제 제가 볼 때는 뭐 피해 입은 유저에게 롤백을 하든 보상을 하든 하겠죠. 어? 성대님, 그러면 저희는 저희도 주나요? <laughs> 글쎄요. 근데 굳이 줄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만약에 추가 피해자가 밝혀진다면 뭐 생긴다면 또 그건 또 달라지긴 하는데, 어쨌든 한 두 명 정도 나왔는데 뭐 몇 명 정도는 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대처가 좀 중요할 것 같네요. 아마 지금 현재 이제 화요일 오후 다섯 시 정도인데 아마 빠르면 오늘 저녁 중으로 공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볼 때 진짜 논란 없는 대처가 되려면 피오르긴 이백 장이랑 사이카 이백 장 다 회수하고 영웅카드팩 사백삼십 장 주고, 근데 여기서 이제 대신에 플러스 알파로 베아트리스 일주일치, 일주일치 같은 거 주려나? 이, 이 정도는 괜찮을 듯? 아니 왜냐면 카드팩 까는 것도 일이에요. 그거는 맞잖아. 어? 카드팩을 까는 사람은 무슨 죄야. 자기가 그거 한 것도 아닌데. 그것도 있더라고. 그래 막 야 너가 올려서 우리 로아 욕먹잖아. 이건 진짜 나쁘다. 어? 버그는 버그는 버그인데 이러지는 말자. 혹시나 너무 민감하게 생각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걱정하실까봐 저도 이제 정리를 드린 거라서 각자 뭐 카던 돌러 가시고 가디언 투벌드 돌러 가셔. 그럼 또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성바 성바.